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얼마 전 올리브영에서 샀던 몇 가지 제품을 언박싱 해보려고 영상을 켰고요. 일단 사고 보니까 제가 산 색상들이 다 비슷비슷한 웜 톤 계열의 색상들이고요. 이런 색들 다 비슷비슷한 색상들로 샀고요. 블러쉬 3종류랑 립 5가지 이렇게 언박싱 해볼 거고요. 일단 첫 번째로 블러쉬 먼저 언박싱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릴리바이레드의 러브빔 치크밤. 색상은 15 너티밤 색상이고요. 올리브영 기획 세트여가지고 말랑 퍼프볼 스틱 증정용 같이 들어온 제품이고 패키징 너무 예쁘다. 하트 모양의 패키징이고 보면 이렇게 저는 이런 누드톤 색상을 좋아해서 와, 너무 예뻐요. 한번 올려볼게요. 퍼프볼로 바르면 이런 색상이고 되게 촉촉해요. 바르면 되게 촉촉한 제형이고 지금 화면에는 조금 붉은 색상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약간 이런 색상 또 2, 3회 정도 레이어링. 그다음에 두 번째 제품은 정샘물 아티스트 쿠션 블러쉬 블러 너티 로즈. 이 색상도 너티 로즈고 방금 했던 것도 너티밤. 이렇게 열면 이거는 퍼프가 이렇게 귀여운 퍼프가 같이 들어있고요. 색상은 이런 모양이고 방금 릴리바이레드보다 발색이 엄청 더 선명하게 되네요. 반반씩 발라볼게요. 이거는 릴리바이레드. 그리고 이거는 힌스 제품이고 트루 디멘션 글로우 치크. 은은한 컬러와 부드럽게 녹아드는 듯 발리는 melting glaze 텍스처가 당신의 고유한 분위기를 더욱 선명하게 하는 내추럴 글로우 블러셔입니다. 라고 적혀있어요. 저는 색상은 G001 블러쉬 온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오. 우와, 색상 너무 예쁘지 않아요? 보들보들해. 보들보들해요. 완전 보들보들 매끈.
이게 발색은 또 은은하게 나는 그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쨍하진 않고 되게 은은한 glitter이고요. 몇 번 덧칠을 해줘야 되고 몇 번 이렇게 덧칠을 해줘야지. 이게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실물로 보면은 정말 너무 은은하게 예쁜 색상이에요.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지금 이 두 블러셔랑 힌스 제품 글로우 치크랑 너무 잘 어울리는 조합인 것 같아요. 이거 먼저 바르고 이거 위에 싹 발라주면 제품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바닐라코에서 나온 제품이고 이름은 비바이 바닐라 로맨틱 블러쉬 립 앤 치크 기획 세트이고요. 블러쉬랑 립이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세트 상품인 것 같고 색상은 혈색 로즈 뮤트입니다. 역시 제가 좋아하는 뮤트. 08번 얼리틀 빛이라는 색상이고 두 개밖에 안 나네. 이렇게 키링이랑 하면 되고 립으로 발라볼게요. 지우고 제 볼에다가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볼에 올렸을 때 색상이 어떨지 궁금해서 오! 볼에 훨씬 더 발색이 잘 되네요. 치크로 사용하는 게 훨씬 저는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립보다는. 저는 확실히 입술보다는 치크에 이런 색상으로. 클리오 글레이즈 립 세럼 01 소프트 피그 색상이고요. 리본 키링이랑 같이 증정되는 기획 상품이었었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다. 제가 가지고 다니는 거울인데 거울이거든요. 이게 달고 다녀야 돼. 묽게 나와서 이런 색상. 제품명처럼 립 세럼이어가지고 바르면 촉촉해요. 근데 커피 한 잔 마시면 다 지워질 것 같은 그런 제형이어도 근데 이쁘니까. 이거는 데이지크의 주시 듀이 틴트 02 베어 누드.
이거는 힌스 제품이고요. 이름이 너무 긴데 힌스로 글로우 젤 틴트 올리브영 단독 기획. 본 제품 상품은 26 로즈 프레소이고요. 미니 키링 색상은 16 베어주 색상으로 구성된 기획 상품이고요. 이거는 키링으로 구성된 제품이 많았네요. 아, 키링은 lip and cheek balm이래요. 립이랑 치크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입술이 점점 보라 색깔로 지금 착색이 되어가고 있어. 마지막으로 또 데이지크 제품이고요. 수플레 컬러핏 07 번트 시에나. 사르르 퍼지는 포슬포슬한 수플레 텍스처로 치크와 립에 생기를 주는 멀티 컬러 팟. 치크랑 립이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많네요. 이렇게 미니 립 브러쉬도 같이 들어있는, 너무 진한데 발색이? 조금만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전에 포슬포슬한 슈플레 텍스처라 했는데 진짜 부들부들하고 이렇게 만지면 입술이 보들보들해요. 블렌딩해서 사용하면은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치크보다는 립에 사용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블러셔 3종류랑 립 5가지 종류 발색해봤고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거 힌스 제품이랑 예뻐서 마음에 들었던 거는 요 클리오. 리본도 예쁘고 색상도 촉촉하게 해주는 세럼 립글로스여가지고.